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큰 무리가 되었는데 어른께서는 왜 우리에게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몫만 유산으로 가지게 하십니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큰 무리이어서 에브라임 산간 지방이 당신들에게 작다면 거기에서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삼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곳을 개간하시오. 요셉 자손이 말하였다. 그 산간지방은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그 골짜기 땅 곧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과 이스르엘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에게는 다 철병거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 족속인 에브라임 지파와 서쪽 므낫세 지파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큰 무리요 큰 세력도 가졌으니 한 몫만 가질 일이 아닙니다. 산간지방도 당신들의 것이 될 것이요. 산간지방이라 하더라도 그곳을 개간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차지하시오. 가나안 사람들이 철병거를 가져서 강하다 하더라도 당신들은 그들을 쫓아낼 수 있소.
요셉 지파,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의 땅을 분배하는 사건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앞서 두 본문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기업이 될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들이 살아갈 터전이 마련된 것이지요. 그러나 이들에게 분배된 땅이 이들 모두를 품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대표가 여호수아에게 분깃을 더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명령하지요. 그러나 요셉 자손은 그 산지조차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에게는 엄청난 무기가 있어서 점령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소연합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자손들에게 그들은 큰 민족이고 큰 권능이 있으니 산지도 개척해서 가지고 골짜기도 점령해서 가지라고 권합니다. 가나안 족속이 엄청난 무기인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해도 그들을 쫓아낼 능력이 두 지파에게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나는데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분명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매우 큰 지파이지요. 특별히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뉘고 난 후 북이스라엘의 지도적 지파가 된 것을 보면 굉장히 강한 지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한 지파라 해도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족속의 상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고대의 이런 병거는 정말 엄청난 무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 가나안 족속을 상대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했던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여호수아는 두 지파를 격려하고 또 싸우라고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계란으로 바위를 치라는 말로 들릴 수도 있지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믿는 구석이 있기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본문에는 그 믿는 바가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여호수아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지금까지 여호수아서에서 여러 전투에 대한 기사를 보셨을 것입니다. 그 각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군세도 전략도 무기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입니다. 적이 아무리 강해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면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반대로 적이 아무리 약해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시면 이스라엘은 패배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이것을 기본 사상으로 가지고 있지요. 그렇게 여호수아가 산지를 개척하고 전쟁을 통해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점령하라고 한 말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함께하심을 간절히 바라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능히 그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이 주신 땅을 온전히 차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고려할 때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도 정복되지 않은 영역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내 개인적인 영역일 수도 있고 때로는 공적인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이틀간 살펴본 것처럼 내 개인적인 죄악에 관련된 부분일 수도 있고 이 교회나 사회나 나라의 죄악과 관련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정복해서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넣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의 죄악된 부분을 이겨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교회와 사회와 나라의 죄악된 부분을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끝까지 붙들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와 공동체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 주시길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하루를 사는 만큼 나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더 성숙하며 내가 속한 교회와 사회와 나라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온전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안부 묻기입니다. 상대방을 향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고 대화를 나눠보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